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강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아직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가 나온 지 며칠이 됐는데 혹시나 아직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꿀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프닝 요정, 네, EV에서 진화한 그 님피아를 한번 보시고 시작하죠. 아이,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아주 그냥 이거 지금 윙윙 그러는 소리가 아주 그냥 시끄럽네. 하지만 재밌는 사실인 녀석은 수컷이지. 네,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Pokemon에서 그 무슨 그 Pokemon 센터에서라든가 그 소지품에서 이렇게 Pokemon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포켓몬스터 아르세우스가 이렇게 클래식한 분위기로 나아가니까 이렇게 해서 방목장에서 Pokemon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쉬운 사실은 그 목장에 그 8개까지라든가 4개까지라든가 이런 게 제한되어 가지고, 그래서 그 Pokemon을 많이 모으고 싶은데 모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직접 하면서, 네, 우선은 그 축복마을에 돌아가지고 해서 다리를 건너서, 그래서 그 8호선에서 분당선으로 갈아탈 수 있는 모란 아주머니한테 한번 얘기해보세요. 그래, Pokemon을 맡길 거니? 맡긴다고 하면, 그러면 이게 보시죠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목장이 8개나 있는데, 근데 그 8개에서 그 늘릴 수 있는 그런 꿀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그 시공이, 뒤틀린 시공에서 얻어온 그 EV를 한 마리씩, 이거 어떤 Pokemon이어도 괜찮아요. 그 EV를 하나씩 모아놓고, 모아놓아도 이렇게 그거 목장 파일 그대로 있죠. 하지만 조사 열심히 하렴. 하지만 그 8호선 종착역이 모란역이니까 거기에서 분당선으로 갈아타가지고 해서 모란 아주머니한테 다시 한번 상담한다. 그렇게 되면 짠! 이렇게 목장 16으로 늘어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그 16까지 Pokemon을 한 마리씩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아무튼 이런 스텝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로 저는 이거 29에서 35 곱하면 그 870마리의 Pokemon을 목장에 내놓을 수 있게 됩니다. 그거 좀만 더 스토리 퀘스트를 다 달성하고 Pokemon을 열심히 잡으면 그러면 그 Pokemon 목장이 늘어나게 되겠지만, 아무튼 목장의 스페이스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런 전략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adiós!